헝그리앱 티비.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습니다. 이 주 안에 멋진 여인과 썸을 타고 크리스마스를 보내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인데요. 하지만 우리에겐 모바일 비주얼 노블이 있습니다. 모바일 비주얼 노블로 즐기는 대리만족. 첫 번째 게임은 방구석의 인어아가씨입니다. 방구석의 인어아가씨는 주인공인 박도경과 인어 미소녀들의 스토리인데요. 주인공만 바라보는 히로인 명하연을 비롯해 사 차원 인어 납작이, 음흉한 무당 명정과 벌어지는 유쾌한 에피소드가 특징입니다. 특히 인어공주를 모티브로 제작한 만큼 인어 미소녀들과 아쉬운 이별을 하게 될 것 같은 느낌이 한층 몰입도를 높인다고 하네요. 두 번째 게임은 우리 집 아기 고양이입니다. 이 게임은 소녀의 외형을 가진 영물들과 그녀들의 아버지가 된 소년 다한울의 이야기가 담겨 있는데요. 허구한 날 말썽을 부리는 어린 고양이들은 주인공에게는 고통을, 유저에게는 웃음을 선사하고요. 그러면서도 이들이 나누는 교감은 가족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고 하네요. 마지막 게임은 탐정견입니다. 탐정견은 조선을 배경으로 아버지의 죽음을 조사하는 여장 남자 김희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게임 중 애니메이션, 드라마를 망라한 패러디는 유저들에게 소소한 웃음을 전달하지만요. 꼬리에 꼬리를 무는 사건들은 가벼운 분위기와는 사뭇 다른 진지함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단 앞서 설명한 것처럼 주인공은 여장남자라는 점 꼭 기억해야겠죠? 지금까지 살펴본 모바일 비주얼 노블은 모두 테일즈샵의 콘텐츠인데요. 아름다운 미소녀와 함께 게임을 즐기시다 보면 어느덧 달력은 십이월 이십육일로 넘어가 있을 겁니다.
헝그리앱 티비.